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셉케입니다. 자, 오늘 세 가지 표현 배우겠습니다. 간단하게. 첫 번째, 접수처가 어디예요? 병원 도착하자마자, 오케이, upon arrival of the hospital. 병원 도착하자마자 저기 접수처가 어디죠? 조선님 죄송, 접수처가 어디죠? 접수처부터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Where's the reception desk? Where's the reception desk? Where's the reception desk? 그래서 where 어디, 장소를 묻는 거고요. Reception desk. Reception desk는 접수처거든요. 그래서 접수처가 어디예요? 접수처가 어디예요? Where's the reception desk? Where's the reception desk? Where's the reception desk? 접수처가 어디예요? 두 번째, 진찰실이 어디예요? 진찰실이 어디예요? 진찰하는 방, 진찰실. 병원 진찰실이 어디예요? Where's the exam room? Where's the exam room? Where is the exam room? 자, where는 뭐 아실 거예요. Where's the, 그럼 where is the를 줄인 거죠. 어디에 있느냐? 뭐뭐가 어디에 있느냐? 그러면 where's the, where's the, where's the. 그런데 the가 붙는 경우는 어떤 특정한 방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묻는 사람이랑 듣는 사람, 그러니까 말을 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쌍방이 서로 알고 있는 특정한 거에는 뭐 붙인다? The 붙여요. 그래서 그냥 room은 방인데 the room 그러면 그 방이죠. 그 방. 그죠? Car, 자동차잖아요. 예를 들어 a car, a 붙여서 a car 그러면 아무거나 차 한 대예요. 그런데 the car, the car 그러면 그 차. 너랑 나랑 알고 있는 그 차 이렇게 되는 거죠. 자, exam room을 시험실 그러면 안 돼요. 시험 보는 방 그렇게 뭐 하는 학교에서 말하는 그게 아니라 병원에서는 무슨 뜻이다? 진찰실이에요. 다시 한번 진찰실 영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Exam room. 따라합니다. Exam room. Exam room. 잘했어요. 자, 세 번째, 진료실 어떻게 되나요? 저기요, 진료실은 어떻게 되죠? 자, 진료실은 영어로 뭐예요? Office hour. 자, office hour는 사무실 시간으로 해석하실 것 같은데 병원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장소에 따라 쓰는 용어가 다 다르다는 거죠. 진료 시간 영어로 보다 office hour. 그래서 what's the office hour? What's the office hour? What's the office hour? 그러면 영어로 보다 진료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진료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자, what's the office hour? What's the office hour? 그랬습니다. 참고하시고요. H-O-U-R, hour. 아시죠? Hour, 시간. 그거 알아두시고. 자, office는 아시겠지만 office가 아니라 office 그래요. 발음할 때 office, office. 그래서 office hour, office hour. 두 단어 모두 A, 아 발음으로 시작한다 보시면 돼요. Office hour. 그래서 사무실 시간 그러지 마시고 진료 시간. 병원에서는 진료 시간 영어로 뭐라고요? Office hour. 알겠죠? 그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